혹시 밟는 거 좋아하시나요? 카푸어적인 이 없진 않아?
아, 약간 좀 뭐랄까 느낌이 약간
나는 이제 약간 스포츠 세단 같은 걸 타고 싶지만 돈이 없어.
근데 이게 얘 차가 이렇게 좀 이렇게 땅바닥을 기어다니는 거야.
아니 외관 <laughs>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아니, 저 정도면 방지턱 넘으면 그냥 <laughs> 앞범퍼 다 나갈 것 같은데.
방지턱 보통 이렇게 쑥 피해가야지, 이렇게 쑥.
<laughs> 근데 장난 그만해. 이제 진짜 보여줘.
응?
장난.
장난친 적이 없어.
<laughs> 그 만지면, 기스나.
아니 이게 아니고 이제 가져왔는데 빨리 빨리 좀 기도하고 있는 거야.
<laughs> 아,
아, 또 왜? 아, 좀 쉬게 둬.
너가 실수로 우리가 더 많은 걸 지금 손해보고 있는 느낌이야.
뭔데? 얘기해봐.
얼마 전에 내가 우리 형 친구가 전화가 온 거야. 아, 2천만 원대 이하 좀 찾아오면 하나, 형, 뭐 괜찮은 거 탈만한 거 하나 줘봐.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찾아봤거든? 너무 많은 거야. 수두룩 빽빽해.
아, 그렇지. 그렇게 말하면 못 찾아.
와, 막 2천만 원 이하, 뭐 그 금액대 쳐보니까 차가 진짜 뭐 몇천 대가 나오는 거야, 진짜.
예.
와, 안 되겠더라고.
맞아, 맞아.
그래서 너한테 얘기해야겠다.
2천만 원 이하에.
너가 추천하면, 그래서 내가 믿고 추천할 수 있겠다 싶더라고.
지금 2천만 원 이하로 보면은 이제 금액이 작년보다는 떨어졌기 때문에 내가 작년에도 아마 2천만 원 이하를 찍었을 건데, 근데 이제 그때보다 차종이 좀 많이 달라졌을 것 같아.
어. 맞아, 찍었지? 오.
그래서 일단 형님 스타일이 혹시 밟는 거 좋아하시나요? 카푸어적인 이 없진 않아?
아, 약간 좀 뭐랄까 느낌이 약간, 때려 밟은 그런 것도 좀 약간 좋아하고.
없지 않으면 2천만 원 이하에 살 수 있는 딱 그런 차가 하나 있어.
어, 어.
뭐냐면 기아의 스팅어야. 약간 이제 카푸어적인 분들.
<laughs>
그러니까 나는 이제 약간 스포츠 세단 같은 걸 타고 싶지만 돈이 없어.
어,
그래서 많이들 찾는 거야. 이거 타는 사람들 중에 안 밟는 사람을 본 적이 없어.
근데 이게 얘 차가 이렇게 좀 이렇게 땅바닥을 기어다니는 거야.
아니 외관 <laughs> 원래 스포츠 세단 같은 경우는 지금 저거 봐봐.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아, 어,
저렇게 차체가 바닥에 붙어 있어야 승차감이 좋아. 그러니까 차체가 낮을수록 승차감이 좋은 거야.
어,
너 페라리, 람보르기니, 포르쉐 다 낮잖아.
어.
그런 이유에서 얘가 차체가 좀 낮은 거야. 근데 그렇게 또 낮지도 않아.
아니, 저 정도면 방지턱 넘으면 그냥 <laughs> 앞범퍼 다 나갈 것 같은데.
방지턱 보통 이렇게 쑥 피해가야지, 이렇게 쑥.
<laughs> 아,
<laughs> 일단 그런 느낌의 차인데 이것도 굉장히 많이 찾아. 근데 나이대가 혹시
형이 이제 30대 초중반 정도 됐으니까, 어, 딱 좋지.
30대 초중반이면 딱 좋다. 유지하기도 이제 금액선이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 스팅어 마이스터 말고 최신 모델 말고 예전 스팅어를 타면 1,000만 원대에 구매가 가능해.
어, 어.
얘네가 또 옵션이 또 기깔 나거든.
근데 장난 그만해. 이제 진짜 보여줘.
응?
장난, <laughs> 어, 진짜 추천해줄 만한 거.
장난친 적이 없어. 아, 오케이. 장난 그만할게. 자, 혹시 아기가 있나?
아직 애기는 없는데 예정은 있어.
예정은 있으셔?
어, 그치, 그치.
그러면 준비를 해야겠네.
자, 놀랄 건데 팰리세이드 2천만 원 이하로 구매가 가능한 차들이 있어.
안 될 것 같은데?
돼.
아니, 요즘 막 이렇게, 막 너무 비싸서 뭐,
된다고. 대신 내가 말했잖아. 야, 이게 연식하고 키로수가 정말 2천만 원 이하에 구매 가능할 것 같아?
절대 안 되지.
절대 안 되지.
어, 어,
때려 죽여 패도 안 된단 말이야. 근데 얘네가 또 내가 말했지만 수출 잘 나가는 차들은 경정비가 굉장히 좋단 말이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유지 비용이 낮다라는 거야, 그만큼. 근데 얘네가 수출이 잘 나가잖아. 20만 킬로 가까이 됐어도 잔고장이 적은 거야. 그러다 보니까 2천만 원 이하로도 괜찮은 차를 찾으려면 찾아볼 수 있어.
음, 아, 근데 팰리세이드를 근데 좀, 키로수 많이 주고 2천만 원 이하로 주고 사기에는 살짝 조금 뭐랄까.
아, 애기가 있다고 하니까 이제 한번 이제 선택의 폭을 넓히자 이거야.
아, 어, 아, 어.
이런 것도 된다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되고, 대신 키로수랑 연식은 내가 보장을 못해.
조금 많이 포기해야 돼?
키로수는 좀 많이 포기해야 돼.
키로수는 좀 많이 포기해야 된다?
좀 많이 옵션도 포기해야 되고.
어,
별로야?
아, 근데 키로수 좀 많은 걸 좀, 어,
그러면 세단으로 보는데, 자 봐봐. 내가 작년까지만 해도 말했지만 이거는 절대 2천만 원 이하에서는 구매가 불가능한 차야.
어.
근데 이제는 가능하단 말이야. 뭐냐? 이 쏘나타 dn8.
아, 그래. 아, 이런 좀 새끈함 정도가 나와줘야.
연식 키로수가 보장이 돼 있고, 그 다음에 금액도 2천만 원 이하로 가능한.
어. 어, 근데 그 인기 있었던 차종인 것 같은데 금액이 좀 빨리 빠졌네?
인기가 없었는데?
없었어?
왜 사람들이 보면 뭐 다 택시차라고 하죠.
이 얼굴이 괜찮은데? <laughs> 어,
렌트카 택시차인데 이제 그런 인식이 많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많이 안 찾았어, 일반 사람들은. 그래서 이제 작년까지만 해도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막 2천만 원 초반 중반을 달리다가 이제는 1,000만 원대로 떨어졌다.
음, 음. 어, 그럼 기다리다 보면 좀 더 떨어지겠는데?
그치. 그건 근데 모든 차가 다 똑같아.
어,
<laughs> 기다리다 보면 금액이, 너가 아는 뭐 지금 S클래스 막 마이바흐 같은 것도 뭐 한 20년 지나면 1,000만 원에 살 수 있어. <laughs> 그래서 일단은 내가 지금 추천한 차가 dn8.
<laughs> 아,
이건 연식 키로수 다 가져갈 수 있고, 얘네는 조금 포기해야 되고.
어. 아, 근데 좀 어느 정도 좀 연식 키로수 가져가면서 탈 수 있는 세단은 없으려나?
세단?
아, SUV.
SUV.
어. 그런 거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왜냐면 좀 약간 좀, 아, 그러니까 20만 필살, 필살기야?
아, 근데 필살기야. 필살기야.
어,
이제 출산 예정도 있으신 거고 하다 보면 내가 이제, 아, 근데 이게 너무 자주 보여줘서 사실, 아, 또야?
어,
이럴 수도 있지만, 명불허전이라는 말이 있잖아.
어. 그치.
이 더뉴 쏘렌토.
아, 쏘렌토네?
이 더뉴 쏘렌토.
어,
쏘렌토. 아, 근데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우리가 이제 2천만 원 이하로 차량을 고르다 보면 SUV가 굉장히 한정적이란 말이야. 뭐 산타페 TM, 더뉴 쏘렌토, 뭐 조금 소형을 찾는다 뭐 그러면 뭐 티볼리 이런 것도 가능하지만, 얘네 명불허전 수출차.
맞아, 맞아. 어.
아, 쏘렌토는 근데 아무리 봐도 약간 차에 대한 거부감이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누구나 다 쉽게 좀 무난하게 고를 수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
맞아. 그리고 내가 이걸 추천하는 이유는 나도 이걸 타고 있고, 그다음에 내가 실제로 이걸 타고 실제로 지금 4대 정도가 있어.
맞아. 실제로 그렇잖아.
<laughs> 이걸 굉장히 좋아해. 나는 이걸 잘 팔리기도 하고 사람들이 많이 찾고 일반 사람 수출 다 많이 찾는 차야. 그리고 지금 얘네가 원래는 괜찮은 것들은 2천만 원까지 가다가 지금 2천만 원 아래로 떨어졌고, 내가 이걸 3년 전에 내 차를 2,400 주고 샀단 말이야.
음, 어.
근데 지금도 2천만 원이야.
아, 그럼 돈 벌면서 탔네. 어,
약간 그런 느낌의 경차 느낌이야. 이 금액 감가 대신 사고 없는 기준.
아,
사고가 나면 이 수출차들은 안 가져가기 때문에 이걸 추천한다.
음. 근데 그래도 저렇게 좀 많이 팔리고 좋은 차라고 해도 굳이 단점 하나만 뽑자면 있지 않을까?
단점 하나만 뽑자면
왜 우리가 좋은 얘기만 할 순 없잖아. 굳이 하나 단점일 수 있잖아.
없어.
어, 어,
너무 만족해 나는. 대신 이제 디젤 특유의 소음 이런 것들은 근데 모든 차가 다 공통적인 거니까 이거를 또 말하긴 그렇고, 내가 봤을 때 단점이 없어.
아,
굉장히 좋아. 승차감은 꾸졌지만 굉장히 좋다.
오, 나왔다. 승차감 꾸졌다.
승차감이 조금 꾸졌어.
<laughs> 어,
그러니까 국산 SUV가 승차감이 좋은 차가 사실 없어. 다 꾸졌어.
어,
그거는 감안하고 타야지.
저걸로 하라고 해야겠다.
이거 추천드려. 이거 지금 내가 1,500에 내놨으니까 한 2,000 정도 말씀드리면 되지 않을까?
어. <laughs> 다른 사람 알아볼게.